어, 다주하이테크 탁상 밀링, 어, 지금 이거는 뭐 밀링 자체가 백래시가 별로 없었어요. 아주 미묘하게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 요만큼 거의 뭐 없는 것 같아, 백래시가. 요것도 마찬가지고 뭐 약간은 있겠죠. 근데 뭐 완전히 없을 수는 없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상태가 양호하고요. Forward, stop, forward, stop, reverse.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고 누르면 비상 딱 쓰고, 그 다음에 이 단, 일 단. 이 다주하이테크 그 탁상 밀링은 콘덴서가 양쪽에 있어요. 여기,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콘덴서는 그 역할이 모터가 돌려면은 알에스티 삼 상이 필요한데, 두 상은 여기에서 이제 뭐 R, R이나 뭐 S나 뭐 한 상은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 한 상을 여기에서 이제 기동 콘덴서하고 오일 콘덴서 두 개가 이제 만들어져요. 여기서 보면은 콘덴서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. 여기 보면은 이, 뭐 백오십 마이크로패럿에 뭐 이십 마이크로패럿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, 그 용량에 맞게끔 이제 여기에서 이제 보셔가지고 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거는 이 안에는 아마 이제 정회전, 역회전 따로 들어가고요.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 부분에 뻑뻑했던 거 이제 올라가니까 여기 위에 녹을 닦으니까 좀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공구들이 들어가 있죠. 공구들 이번에 이게 그 collet이 가져올 데 없어 가지고 collet을 이렇게 새 거를 세트로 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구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렇게, 이거는 선반, 선반 공구예요. 선반 공구.
이렇게 하고 바이스, 바이스 핸들 여기 있고, 이거는 뭐 깨져면은 주문할 수 있는데 다주하이테크에서 뭐 개당 오천 원에 팔더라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여기 핸들은 여기 있고요. 핸들은 여기 있고, 이제는 그 선반으로 갈게요. 선반으로. 아, 오늘 날이 엄청 춥네요. 진짜 오늘도 추워요. 오늘도 춥습니다. 이렇게 꽂고, 요거는 이제 여기에서 요게 이제 스톱 뭐 이거를 보셔야 돼. 꽂았잖아요. 이게 볼륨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게 볼륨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회전 방향이에요. 이게 그 스크류 방향이 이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스크류 이동 속도가 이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가잖아요. 여기 당겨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가요. 그 다음에 반대로 하고 싶다. 이걸 이렇게 돌려줘요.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걸로 이제 이송량을 좀 빨리 하고 싶다, 천천히 하고 싶다. B가 제일 빠르네요. A 정도로 놓고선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누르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돌리면은 거꾸로 돌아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돌려 가지고 쓰면 되는데, 이 각도를 돌리기 위해서는 여기 너트를 푸시면은 이게 각도가 이렇게 돌아갑니다. 그 다음에 요거, 요거를 이제 공구된 이렇게 맞춰 가지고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? 그 다음에 요거 푸는 거는 요거를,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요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요거 이렇게 빠지고 넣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는 <laughs> 뭐가 있을까요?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열린 상태에서는 돌지가 않아요. 보세요. 안 돌아요. 이렇게 내리면은 돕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요게 그 제가 보낼 때는 요거를 이제 내려 가지고 보낼 겁니다. 요거를 내려 가지고 보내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여기에 이제 드라이브가 들어가고, 아, 여기가 모터가 들어가는구나. 여기 모터가 들어가고 여기에는 드라이브가 있는데, 뭐 유지보수비가 좀 싸다고 들었어요. 유지보수비가. 이상입니다.